정리 41. 만일 어떤 사람이 사랑받는다고 표상하며 자신은 사랑받을 아무런 원인도 주지 않았다고 믿는다면 그는 도리어 그 사람을 사랑할 것이다. 자기를 사랑할 만한 원인이 없고 특히 오히려 그를 미워하는데도 그가 나를 사랑한다면 나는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될 수 있다. 그런 말이죠. 정리 41에서 사랑이 가지는 힘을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즉, 성경에서는 원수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적으로 번역하는 것이 조금 더 정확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적은 나를 해롭게 할 가능성이 있으나 오히려 그를 사랑해 줌으로써 그가 나를 사랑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경우는 드물게 일어나죠. 오히려 그 사랑을 역이용하려 드는 경우가 흔히 있는데 이런 경우에 그를 잔인한 인간으로 취급하게 됩니다. 증명. 이 정리는 앞의 정리와 같은 방식으로 증명된다. 앞의 정리의 주석도 참조하라고 했네요. 뭐 구태여 증명까지 할 그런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매우 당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자신이 사랑에 대한 그럴 만한 원인이 주어졌다고 믿는다면 그는 의기양양해질 것이다. 즉, 내가 당연히 나의 공로로 인해서 내가 상대방으로부터 그런 어떤 사랑을 받고 있다면 마음이 당당해지겠죠. 그러나 그러한 원인이 없는데도 상대방이 나를 사랑해 준다면 거기에 대해서 대부분의 반응은 그를 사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일은 꽤 자주 일어난다. 이에 반하여 어떤 사람이 타인으로부터 증오받는다고 표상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말했듯이 그러한 일이 드물게 일어난다. 그런데 이러한 보답하는 사랑, 따라서 우리를 사랑하며 우리에게 선을 베푸려고 애쓰는 사람에게 선을 베푸려는 노력은 감사 또는 사은이라고 불린다. 우리는 감사라는 표현은 많이 사용하지만 사은이라는 말 대신에 보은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죠. 어쨌든 사은이나 보은이나 비슷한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인간은 은혜에 보답하는 것보다는 복수하는 것에 마음에 쏠려 있다는 것이 명백하다. 즉, 그 사랑은 이유 없이 사랑을 받았을 때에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나죠. 반대로 앞에서 배운 것처럼 상대방이 이유 없이 나를 증오한다고 생각할 때 나는 그 사람을 증오하게 되죠. 그런데 이 두 가지 경우 중에 사랑을 사랑으로 보답하는 것보다는 증오를 증오로 보답하는 경향이 훨씬 더 크다는 것입니다. 자, 그 이유는 왜냐하면 인간은 자기에게는 관대하고 남에게는 엄격하려는 경향, 곧 이기심이라고도 하며 코나투스라고도 하는 자기 활동 능력을 증대시키려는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개, 자신이 증오하는 자로부터 사랑받는 것을 표상하는 사람은 동시적인 증오와 사랑으로 인하여 갈등을 겪을 것이다. 자, 이것은 이미 앞에서 다룬 것인데 그 증오의 측면에서 이야기한 것이 있고 정리 41에서는 사랑의 차원에서 갈등을 겪는 반대의 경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갈등에서 그를 사랑하게 된다든지 아니면 계속 미워한다든지 또는 오히려 그것을 이용하는 경우가 발생할 것이다. 그러나 세 번째 경우는 극히 드물게 일어나며, 자, 이 세 번째 경우라는 것은 증오하는 자로부터, 내가 증오하는 자로부터 오히려 사랑을 받게 될 때 우리는 마음에 갈등을 느끼게 되죠. 그래서 행동을 결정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증오를 없애고 사랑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 증오가 계속된다든지 또는 그것을 역이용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역이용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게 일어나죠. 보통 사람의 경우는 다 인간의 마음이 그것을 역이용하려는 그런 마음은 드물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 그 사람을 잔인한 인간으로 취급하게 되는데, 이 세 가지 경우들이 인간 개인이 아니고 조직 간의 경우, 나라 간의 경우, 그런 경우에는 내부적인 규정으로 인해서 이 세 가지 반응 중에 어떤 반응을 선택할 것인지는 더 많은 시간이 걸려서 행동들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주석, 만일 증오가 우세하다면, 즉 사랑보다 증오하는 마음이 더 강하다면 그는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해악을 가하려고 노력할 것이다. 즉 네가 뭐 나한테 그런다고 내가 너를 미워하지 않을 줄 알아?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그에게 해악을 가하려고 노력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감정은 잔인이라고 불린다. 특히 사랑을 더 많이 주었는데도 계속해서 그렇게 생각해서 상대방을 거꾸로 미워한다면 이 사람은 좀 잔인한 사람이 아닌가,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특히 사랑해주는 사람이 증오에 대한 어떠한 보통의 원인도 제공하지 않았다고 생각되는 경우에 그러하다. 자, 이것이 조금 전에 세 가지 경우에 말한 그 세 번째 경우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정리 41호 넘어갑니다. 사랑에 의해서 혹은 명예를 기대해서 어떤 사람에게 친절을 베푼 사람은 자신의 친절이 감사하지 않은 마음으로 받아들여지는 것을 본다면 슬픔을 느낄 것이다. 비록 보답을 바라지 않고 사랑을 베풀었다 하더라도 상대방이 고마운 마음을 갖지 않는다면 자기의 베품이 어떠한 결과도 산출해내지 못한 데 대해 슬픔을 느끼게 됩니다. 흔히 부모와 자식 간의 경우에 그런 일이 나타나죠. 부모는 사랑을 자녀에게, 자식에게 매우 많이 베풀어줬는데 자식이 그 부모의 은혜에 대해서 전혀 감사함을 모르는 태도를 나타낸다면 그 부모는 한편으로 슬픔을 느끼게 되죠. 자, 이것을 우리가 기독교의 하나님에게 적용을 해봅시다. 왜냐하면 스피노자가 흔히 철학자들 가운데서 제2의 예수라고 불리기 때문에 우리는 기독교에서 이것을 한번 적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독교의 하느님이 인간에게 무조건적인 사랑을 베푼다고 해서 그러한 사랑을 우리 뭐라고 그러죠? 아가페 사랑이라고 그러죠. 거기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이 전혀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는, 여기서 그는 이란 사랑을 받는 인간을 말하죠. 그 사랑을 잘 이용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슬프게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비가 내리는데 하나님이 그 비를 주시는 거죠. 그 비에 대해 감사함을 느끼지 못하는 일용 근로직에 종사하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오늘 또 꽁쳤네 하면서 그날 술을 퍼마시거나 도박이나 하면서 하루를 보내니까 자신을 후퇴시키는 짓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반대로 그 비에 대해서 감사함을 느끼는 일용 근로직에 종사하는 사람은, 아, 오늘 비가 와서 일을 못 나가게 됐네. 그러면 밀린 집안의 일이나 또 다른 건전한 독서나 평소에 하고 싶었던 일을 하면서 그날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그럼 이 두 사람에서 감사함을 나타내는 사람과 감사함을 나타내지 않는 사람이 가지는 태도는 그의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칩니까? 한 사람은 긍정적인 발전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고 한 사람에게는 부정적인 퇴보하는 역할을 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전자의 사람에 대해서 슬픔을 느끼게 되는 것이라 우리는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스피노자가 하나님, 신을 인격으로 취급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신을 인격화해서 생각해 볼 수는 있는 것이잖아요. 그렇게 인격이 아니다 하더라도 그렇게 인격으로 취급해서 우리가 생각한다면 이와 같이 감사함을 느끼는 긍정적인 태도와 감사함이 전혀 없고 부정적이거나 당연한 태도로 그것을 생각하게 되는 사람에게는 이와 같이 그에게 나쁜 결과가 미치기 때문에 그 감사함의 태도가 얼마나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A가 B에게 아무런 대가 없이 비록 사랑을 베풀었다 하더라도 B가 감사하는 태도를 나타내느냐 안 나타내느냐 하는 차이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 나쁜 결과가 오게 되는 것을 보는 차원에서 A는 B를 슬프게 느낀다는 것입니다. 감사하지 않는 태도를 나타낼 때. 자, 이해가 되시죠? 정리 42를 우리가 충분히 이해했다고 봅니다. 자, 그렇다면 그에 대해서 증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명. 자신과 유사한 어떤 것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 여기 번역문에서 유사한 어떤 것이라고 했는데 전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유사한 어떤 것이란 자기와 가까운 사람을 의미합니다. 것, thing이라고 했는 것은 포괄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사람을 포함한 포괄적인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유사한 어떤 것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죠. 가능한 한 그것으로부터 사랑을 돌려받으려고 노력한다. 그러므로 사랑에 의하여 어떤 사람에게 친절을 베푼 사람은 사랑을 되돌려 받으려는 열망 때문에, 즉 명예 또는 기쁨을 기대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 비록 그것이 사랑을 베푼 만큼의 어떤 이익이나 물질적인 혜택이 아니라 하더라도 어떤 것을 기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돌려받으려는 것이 자기의 이익이 아니라 상대방이 잘 되는 상대방의 이익이라 하더라도 그것을 명예 또는 기쁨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베푸는 사랑이 그런 거죠. 뭐 자식에게 무엇을 되돌려 받지 않더라도 자식 자체가 잘 되는 것이 자기에게 명예요 기쁨이기 때문에 그것을 되돌려 받는 것으로 명예 또는 기쁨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아무런 대가 없이 인간에게 그러한 사랑을 베푸는 것은 자신의 명예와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그러므로 그는 명예의 이 원인을 표상하기 위해, 즉 그것을 현실적으로 존재하는 것으로 생각하기 위해 가능한 한 노력할 것이다. 즉 이 명예의 원인을 느끼기 위해서, 즉 명예의 원인이 뭡니까? 보람과 기쁨을 느끼기 위해서, 그 말이죠. 즉 그의 의도대로 상대방이 감사함을 느끼도록 노력한다. 기독교적으로 말하면 성서나 종교 지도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라고 신자들에게 늘 촉구하고 있죠. 자, 그러나 그는 이 원인의 존재를 배제하는 다른 어떤 것을 표상한다. 자, 여기서 그는 누구입니까? 은혜를 받는 사람, 사랑을 받는 사람은 이 원인의 존재, 즉 사랑과 은혜를 베푼 사람이 기쁨과 보람을 느끼도록 하는 것인데, 그것과는 반대되는 어떤 다른 것을 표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 경우에 그 사랑을 베푼 사람이 슬픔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바로 그것으로 인하여 그는 슬픔을 느낄 것이다 라는 말이 그 말입니다. 자, 조금 더 해설을 보면, 그런데 상대방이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여기거나 오히려 배은망덕하는 짓을 한다면 그는 슬픔을 느낄 것이다. 그러므로 이러한 관점에서 아가페 사랑도 무조건적인 것이라 볼 수 없습니다. 다만 그 은혜와 사랑에 보은하지 않더라도 그에 대한 처벌을 인격적 차원에서 의도하지 않는다는 것뿐이다. 즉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을 인격적 존재자로 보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이 비록 하나님이 베푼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보은을 표시하지 않고 감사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에 대해서 인간을 처벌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만 인격적 차원에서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스피노자는 하나님을 인격자로 보지 않고 무엇을 봅니까? 이 자연으로 보고 있죠. 즉 자연의 질서와 법칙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감사를 나타내지 않는 사람은 결국 이 자연의 질서와 법칙에 의해서 그가 잘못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일종의 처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 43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증오는 증오의 앙갚음에 의해 증대되고 반대로 사랑에 의해서 제거될 수 있다. 자, 이것이 성서에서 말하는 원수를 사랑하라, 적을 사랑하라 라는 말에 아주 중요한 내용을 다시 표현한 것입니다. 상대방이 나를 증오할 때 내가 그를 증오로 복수한다면 악순환이 되풀이되죠. 그러나 오히려 사랑으로서 그 증오를 끝낼 수 있다는 원리에 이르는 것이다. 이 말씀, 이 정리 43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비록 그렇게 될 수 있다는 원리는 이해가 되는데 그 사랑이 증오보다 작다면 증오는 여전히 지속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러한 사랑을 받는 사람이 자기가 많이 상대방을 미워했다면 그 조그만 사랑을 받는다고 해서 그 증오가 사라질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랑이 증오보다 더 클 때 증오가 제거될 수 있을 것이다. 쉽게 우리가 표현하면 100만 원을 빌려줬는데 그걸 안 갚아줘가 그 사람을 미워합니다. 근데 그 사람이 어느 날 100만 원보다 그 이자보다 훨씬 더 많은 200만 원의 돈을 갚아줍니다. 아, 내가 그동안 너를 외면해서 미안하다. 내가 이자가 될런지 모르겠지만 200만 원을 니한테 돌려줄게. 자, 니 이제 마음 풀어라. 이렇게 말하면 이때까지 이자가 한 30만 원밖에 안 되는데 100만 원을 더 주니까 아, 그래, 고맙다, 괜찮다, 30만 원만 돌려주면 되지 하면서 200만 원을 다 받으면서 그 증오가 완전히 없어지는 것입니다. 맞죠? 그러니까 이것을 제가 비록 물질적으로 표현을 했지만 인간의 모든 감정이 그와 같은 식으로 변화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증오보다 더 클 때 증오가 제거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우리가 느낄 수만 있다면 모든 증오는 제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서에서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100달란트 빚진 사람이 있고 자기는 10,000달란트 빚을 하나님에게 빚졌는데 하나님이 그 10,000달란트를 감해 주었을 때 100달란트도 기꺼이 감해 줄 수 있는 마음이 인간에게 누구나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100달란트를 용서해 주지 않는다면 사실상 그는 하나님에게 10,000달란트 빚졌는 것을 느끼지 못한 사람이죠. 그걸 느끼고만 있다면 인간에게 빚진 그 100달란트는 당연히 갚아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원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크게 느끼느냐, 거기에 달려 있다는 것을 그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다음 증명을 보시죠. 자기가 증오하는 자가 자기에 대하여 증오로 자극받아 변화되고 있는 것을 표상한다면 그것으로 인하여 그에게 새로운 증오가 생기며 최초의 증오는 여전히 지속된다. 뭐 앞에서 설명한 그대로죠. 그러나 만약 반대로 자기가 증오하는 자가 자기에 대하여 사랑으로 자극받아 변화되어 있는 것을 표상한다면 그는 그것을 표상하는 한에 있어서 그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즉, 그는 그러한 한에 있어서 자기 자신에 대하여 기쁨을 가지고 응시하며 또한 그러한 한에 있어서 그 사람을 증오하지 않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람을 슬픔으로 자극하여 변화시키지 않기 위해 노력한다. 이 노력은 그것을 생기게 하는 감정의 강약에 따라서 보다 크거나 보다 작을 것이다. 즉, 증오와 사랑의 크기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이 노력이 증오에서 생기는 노력보다 또한 자기가 증오하는 자를 슬픔으로 자극하여 변화시키는 노력보다 더 크다면 그것은 우위를 점하여 그의 마음에서 증오를 제거할 것이다. 그러니까 사랑과 증오가 서로 상반되게 작용하는데 사랑이 증오를 없애기 위해서는 그 크기를 가지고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스피노자의 방식은 매우 기하학적이죠. 수학적이죠. 사랑이 증오보다 크면 증오가 사라질 것이고 증오가 사랑보다 크면 증오는 지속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스피노자가 그 마태복음에 나오는 비유, 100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를 아주 잘 설명하고 있다고 보아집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철학자들 사이에는 스피노자를 제2의 예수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아주 잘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하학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 여기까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